자, 마지막으로 LCK 정리 일 세트 그리핀이 일삼일 날개 운영 조합을 가져갔고 SKT는 오 대 오 한타를 선택했습니다. 그렇게 선택을 했는데 경기 내용을 봤을 때 그리핀이 날개 운영을 하는 조합임에도 불구하고 라인전 단계에서 지는 밴 픽이었어요. 반대로 SKT는 레넥톤을 미드로 돌리면서 라인전부터 이기는 픽이었기 때문에 운영을 당할 이유가 거의 없었죠. 그리핀은 라인전이 불리한 조합이지만 라인전을 이겨야 되는 상황이었고 SKT가 초반 미드 갱킹을 바탕으로 경기의 주도권을 꽉 잡았습니다. 그 뒤에는 그리핀이 말 그대로 운영을 시도할 수도 없는 상황에 놓이면서 그냥 쓸려나갔어요. SKT가 밴 픽부터 인플레이까지 완벽하게 리드하는 일 세트였습니다. 내용을 봤을 때 정말 순식간에 끝난 경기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 초반 갱킹 한 방에 그리핀은 사일러스 픽의 의미가 사라졌고 모데카이저를 통한 일삼일도 불가능해졌고 붕 떴습니다, 조합이. 그리고 이제 이 세트 SKT는 일 세트보다 좀 더 라인전과 한타력이 떨어졌지만 사이드를 돌기 좋은 일삼일이 가능한 조합을 선택했고 그리핀은 일삼일, 일, 아, 일 세트보다 좀 더 라인전이 강력한 일삼일 조합을 가져왔는데 그게 어떤 의미냐면 일 라운드 때는, 아, 일 세트 때는 그리핀이 좀 더 라인전 반반 혹은 반반 이하의 상성이었다면 이번엔 상성은 좋게 만들었습니다. 반반 혹은 반반 이상의 상성으로. 근데 정작 인플레이를 봤을 때 라인전에서 리드를 못했어요, 그리핀이. 그리핀이 리드를 했다라고 말하려면은 그 상성 차이 이상의 차이를 벌렸어야 되는데 상성 차이 이하의 차이밖에 안 벌어졌기 때문에 뭐 원딜 씨에스 이십 개, mid 씨에스 열 개 정도 리드했지만 상성상 당연한 거였고 오히려 top은 씨에스를 졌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밴 픽의 의도를 살려내지 못했고 그 다음에는 일삼일을 해야 되는 조합이었는데 오히려 SKT가 사이드 운영에 있어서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시야 장악 잘해주고 상대방 미드 안에, 아, 미드 라인 안에 주요 챔피언들 가둬놓고 오히려 날개를 펼쳐서 이득을 본 건 SKT였어요. 운영에서도 SKT가 이 세트에서 크게 앞섰기 때문에 그리핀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애쉬와 탐켄치를 가져가는 변수 창출 조합이었지만 정작 애쉬 궁극기로 활약하는 장면은 없었고요. 탐켄치 궁도 있었지만 너무 늦었고 마지막에 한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리핀은 조합을 제대로 살려내지 못하면서 SKT한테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었어요. 라인전에서 리드하고 터트리는 게 아니라 라인전에서 반반 가고 운영에서 말렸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세트였던 게 경기 내용상 그리핀은 이 세트 조합이 본인들이 가장 잘 다루는 조합이었어요.
일삼일을 잘하는 그리핀이었고 라인전도 리드해야 되는 그런 조합이었잖아요. 라인전을 리드할 수 있는. 라인전 강하다가 그리핀의 강점, 일삼일 잘한다가 그리핀의 강점, 두 개 다 오케이였던 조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려버리면서 굉장히 힘든 결승전이 됐죠. 그리고 삼 세트에서는 그리핀이 이 세트보다도 더 라인전에 집중하는 조합을 가져가면서 말 그대로 라인전에 몰빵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탐켄치를 빼버리고 쉔 서포터를 가져가면서 조합의 완성을 보여줬어요. 라인전은 더 센데 일삼일은 여전히 가능하기도 하고 한타력도 좀 더 올라간 조합. 그리고 SKT는 무난하게 성장하면은 한타에서 성장 기대치가 높은 챔피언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반반 가면 이기는 조합이었는데 그리핀이 초반에 미드 정글의 활약을 바탕으로 상대 정글러인 세주아니를 말리면서 경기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그 플레이를 바탕으로 미드 정글 주도권 잡고 시야 잡고 top dive. Top dive를 막으러 와도 쉔이 궁극기로 똑같이 넘어와 주면서 인원수의 차이를 유지해 주었고 그리핀이 이득을 계속해서 봤었어요. 그래서 그리핀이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이었지만 중반부터 그리핀도 더 이상 스노우볼 굴리는 플레이를 하지 않고 파밍하는 플레이 위주로 하다가 바론 try 한 번에 역전당할 뻔했었죠. SKT가 좋은 디펜스를 보여주면서 둘이나 잡아냈는데 셋을 잡아냈으면 마지막에 레넥톤이 잘려 죽었다면 경기가 뒤집혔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도 초비가 슈퍼플레이로 살아나갔고 그리핀은 용, 아, 바론 먹고 이 차 타워 두 개 밀고 챙길 만큼 챙겼죠. 그 뒤에는 그리핀이 빠른 피드백을 했다는 게 느껴지는 게 바론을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시야 장악을 하고 바론을 치면서 뒤를 내주는 게 아니라 낚시로 상대방을 먼저 잘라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평소에 그리핀다운 삼 세트였어요. 그리고 마지막 사 세트에서는 그리핀이 운영을 아예 버려버리고 한타하는 조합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SKT는 그리핀의 한타가 들어오는 조합인 걸 확인하자마자 받아치는 한타 조합을 가져가면서 상대적으로 한타에서 편한 조합을 가져갔어요. 그리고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 그리핀이 볼리베어 서폿을 가져갔었기 때문에 bottom ganking이 가장 중요했었어요. 볼리베어는 점멸이 없으면 util성이 전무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냈어야 되는데 그 bottom ganking에서 실패하면서 경기가 기울어버렸고 이후에 볼리베어가 공략당하면서 죽어버리는 바람에 미드 정글 주도권까지 같이 날아가는 그리핀이었습니다. Bottom, mid, 정글 이 네 라인의 주도권이 날아간 그리핀이다 보니까 할 게 없었죠. 그래서 전령에서라도 싸움을 걸라 그랬는데 SKT가 더 좋은 시야 장악을 바탕으로 좋은 포지션을 잡아서 한타에서 리드했고 그 순간 경기가 그냥 끝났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조합이었어요, 그리핀은. 그래서 SKT가 시야 잡고 라인 푸시하고 한타하고 그대로 마무리 지으면서 경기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결승전을 요약하면 SKT가 플레이오프부터 꾸준히 보여주었던 더 나아진 밴 픽을 바탕으로 그리핀을 상대로 밴 픽에서부터 시종일관 리드했어요.
근데 그리핀이 그래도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점점 피드백을 통해 밴 픽이 나아졌는데 문제는 밴 픽이 나아졌어도 기본적인 경기력에서 SKT가 라인전이건 한타건 운영이건 다 리드하고 있었기 때문에 큰 영향을 주긴 힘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SKT가 확실하게 더 잘했어요. 삼 대 일로 SKT가 승리했지만 내용은 삼 대 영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양팀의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